깨끗한 집과 편안한 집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물건을 정리하고 여기저기 옮기느라 몇 시간을 보낼 수 있지만 여전히 뭔가 잘못됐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집 자체가 도움을 요청하고 당신이 인식하지 못하는 뭔가가 필요하다고 외치는 듯합니다. 오늘 당신은 평범한 집과 진정한 개인의 안식처를 구분짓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간단한 방법으로 집을 완전히 변화시키고 있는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루 피곤한 일과를 마치고 집에 들어섰을 때 휴식을 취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무거운 기분이 드는 경험이 있죠? 이는 제자리에 놓이지 않은 물건 하나하나, 무작위로 놓인 물건들, 그리고 잘 활용되지 않는 공간이 당신의 뇌에 혼란스러운 신호를 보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집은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곳이어야지 남아있는 에너지를 소모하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 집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해 봅시다. 아침에 옷장을 열면 어울리는 옷을 찾느라 5분이 걸리는 이유는 좋은 옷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많은 옷이 좁은 공간에 빽빽히 들어차 있기 때문입니다. 주방에서 간단한 커피를 만들고 싶어도 깨끗한 숟가락을 찾기 위해 3개의 서랍을 뒤져야 하죠. 서랍은 당신이 무엇을 위해 사용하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도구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소파에 앉아 휴식을 취하려고 해도 당신의 시선은 자동으로 종이, 리모컨, 충전기 등으로 가득한 테이블로 향합니다. 그 자리에는 있어서는 안 되는 물건들이 항상 쌓여 있죠. 당신의 뇌는 이런 불필요한 시각 정보를 계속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진정으로 쉴 수 없습니다. 마치 큰 소음 속에서 명상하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자신에게 불리한 방식으로 작동하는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는 적은 돈이거나 작은 공간에 살기 때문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대저택에 살며 답답함을 느끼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작은 아파트에 살면서 자유를 느낍니다. 차이는 공간의 크기가 아니라 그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집의 각 방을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환경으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신에게 에너지를 주고 에너지를 흡수하지 않으며 삶을 복잡하게 만들지 않고 더 나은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방법입니다. 이 과정은 돈을 쓰거나 개조하는 것이 아닙니다. 몇 가지 간단한 원칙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당신의 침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침실은 당신이 매일 시작하고 끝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항상 피곤하게 일어나고 있다면 당신의 침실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작동하는 침실은 깊이 자고 편안하게 일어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당신의 뇌가 그 공간이 휴식에 전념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하며 해야 할 일 목록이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침실을 살펴보고 그 공간이 몇 가지 다른 역할을 하고 있는지 세어보세요. 침실, 사무실, 옷장, 창고, 세탁실인가요?
하나의 공간이 모든 것을 하려고 하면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당신의 침실은 편안한 휴식을 돕기 위해 아주 명확한 주요 기능이 있어야 합니다. 이는 항상 더러운 옷을 걸어놓는 고정된 의자를 해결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더 좋은 옷걸이를 사는 것이 아니라 옷을 제자리에 두거나 세탁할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처럼 보이지만 시야에서 저 옷 더미를 치우면 당신의 침실은 즉시 더 평화롭게 느껴집니다. 침대 옆 탁자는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침대에 누워 있거나 일어날 때 정말로 사용하는 것만 두어야 합니다. 물 한 잔, 아마도 책, 휴대폰 충전기 정도만 필요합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탁자 위에 무작위 물건으로 가득 채우면 옆을 볼 때마다 휴식이 아니라 할 일이 보이도록 뇌를 프로그래밍하게 됩니다. 하지만 옷장에선 가장 인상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규칙은 간단하지만 혁신적이며 정말로 적용한다면 효과가 큽니다. 옷장 안의 모든 것은 이 세 가지 특징 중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사용하거나 진정으로 사랑하거나 정말로 자신의 삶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특정한 상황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것입니다. 즉, 2년 동안 5kg을 빼기를 바라며 보관해둔 옷은 버려야 하고 할인 구매했지만 진정으로 마음에 들지 않았던 셔츠도 나가야 합니다. 3년 전에 유행했지만 다시는 입지 않은 외투도 처리해야 합니다. 이것은 돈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결정으로 현재를 괴롭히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이 규칙을 솔직하게 적용하면 흥미로운 일이 발생합니다. 첫째, 생각보다 훨씬 좋은 옷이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저 쓸모없는 옷들 사이에 묻혀 있었던 것입니다. 둘째, 아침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되며 진짜로 원하는 옵션만 남아 있습니다. 셋째, 남은 옷들을 더 잘 돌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제대로 존재할 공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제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은 집의 중심부가 되어야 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연결되며 진정으로 휴식을 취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집에서 거실은 아름다운 가구로 위장된 창고가 되어버렸습니다. 커피 테이블에는 6달 된 잡지가 있고 여러 곳에 분산된 리모컨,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 장식품들, 모든 곳에 드러나는 선들이 있습니다. 거실의 변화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솔직한 질문이 필요합니다. 그 공간에서 하고 싶은 일에 진정으로 기여하는 물건이 과연 어떤 것들인지, 만약 대답이 아니오라면 그 물건은 그곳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는 방을 비우고 무개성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개성을 가진 것만을 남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온갖 물건으로 가득 찬 그 커피 테이블은 이제 진짜로 커피 한 잔이나 책을 올릴 수 있는 깨끗한 표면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책장에서 흩어져 있는 장식품들은 당신이 정말로 아끼고 당신을 나타내는 이야기를 전해주는 세세한 3가지 또는 4가지 아이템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시각적인 차이는 즉각적이지만 감정적인 차이는 더욱 큽니다. 이렇게 정리된 방은 당신이 그 공간을 실제로 사용하도록 초대합니다. 소파에 앉으면 진정으로 이완할 수 있고 끊임없이 눈이 어지럽혀지는 더러운 환경에 방해받지 않습니다. 집에 사람을 초대해도 부끄럽거나 불안해하지 않게 되며 공간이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물건을 정리해야 한다고 늘 생각하는 정신적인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게 됩니다. 욕실은 이러한 원칙을 적용할 때 가장 빠른 결과를 볼 수 있는 장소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욕실의 수납장을 열고 솔직해지세요. 그곳에 있는 제품 중 몇 개를 정말로 사용하고 있나요? 몇 개는 몇 달 동안 반도 남아있나요? 몇 개는 한 번 사용해보고 다시 손도 대지 않은 건가요? 몇 개는 유통기한이 지나거나 거의 지났나요? 욕실에 대한 규칙은 다른 공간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당신의 실제 일상 속에서 사용하는 것만 남기고 언젠가 가질 것 같은 이상적인 일상 속에서 사용하는 것은 남기지 마세요. 만약 당신이 5가지 다른 헤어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공간을 차지하고 시각적인 혼란을 일으키는 5가지 다른 헤어 제품이 필요 없습니다. 모든 과잉을 제거하면 아침 루틴이 매끄럽고 즐거워집니다. 필요한 것을 즉시 찾을 수 있고 원하는 것을 사용하기 위해 여러 병을 뒤적일 필요가 없으며 정리할 것이 적기 때문에 수고 없이도 모든 것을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금전적인 혜택이 신속하게 나타납니다. 정말로 필요한 것만 가지고 있을 때 재고가 얼마나 남았는지 더 잘 파악할 수 있고 다 떨어지기 전에 미리 보충할 수 있습니다. 집에 비슷한 제품이 남아있을 때는 새로운 제품을 구매하지 마세요. 필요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프로모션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세요. 부엌은 이러한 철학이 일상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음식을 준비하는 인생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활동 중 하나를 수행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기능적인 부엌은 집에서 요리하도록 유도하고 더 나은 식사를 하게 도와주며 돈을 절약하게 하고 번거로운 의무가 아닌 하루 중 즐거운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자주 당신은 요리를 하려다가 필요한 도구를 찾는 것이 실제로 요리하는 것보다 더 많은 작업이라는 이유로 포기했나요? 부엌이 너무 엉망이라 요리할 의욕이 없어 배달 음식을 시킨 경우는 얼마나 많나요? 이미 가지고 있는 도구를 찾지 못해서 새로운 도구를 구매한 적은 얼마나 되나요? 부엌의 변화를 시작하려면 서랍부터 살펴보세요. 각 서랍을 열고 선택 과정에서 철저해져야 합니다. 절대 사용하지 않는 채소 깎는 도구는 버려도 됩니다. 일반 칼보다 청소하기 더 어려운 특별한 도구들도 버려도 됩니다. 3년 동안 한 번 사용한 케이크 틀도 버려도 됩니다. 남는 것은 정말로 사용하는 도구들입니다. 당신의 요리 일상에서 명확한 기능을 갖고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좋은 칼, 도마, 실제로 사용하는 냄비들, 기본적으로 잘 작동하는 도구들입니다. 선택의 폭이 줄어들지만 그 선택들이 좋을 때 요리하는 것이 훨씬 더 즐거워집니다. 주방 카운터는 항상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는 전혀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 중요한 문서, 열쇠, 지갑, 그리고 주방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물건이 쌓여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카운터가 깨끗할 때는 요리할 의욕이 생깁니다. 그러나 어지럽혀져 있을 때는 요리를 시작하기도 전에 불가능한 일처럼 느껴집니다. 냉장고 역시 중요한 변화의 포인트입니다. 정리된 냉장고는 단순히 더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고 식사를 더 잘 계획하며 슈퍼마켓에서 덜 소비하도록 도와줍니다. 집에 어떤 것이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으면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사지 않게 되고 잊어서 물건들이 상하는 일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집을 변화시키면서 일어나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확고한 기반을 만들고 있습니다. 집이 당신을 위해 잘 기능하고 있을 때 당신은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투자할 수 있는 정신적, 정서적 에너지가 더 많아집니다. 각각의 물건이 정해진 자리에 있으므로 물건을 찾는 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됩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 또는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사는데 돈을 낭비하지 않게 됩니다. 정리를 해야 한다는 혼란스러운 생각으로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삶에서 항상 뒤처져 있다는 지속적인 느낌에서 벗어납니다. 이렇게 정리된 집은 시간과의 관계도 변화시킵니다. 아침이 더 차분해지고 모든 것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저녁은 더 편안해지며 집에 돌아와서 완료해야 할 일 목록을 보지 않게 됩니다. 주말은 더 자유로워지고 물건을 정리하는 데 몇 시간을 소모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감사함에 대한 감정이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물건이 적어도 그 물건들이 당신이 필요로 하고 좋아하는 것이라면 각 물건을 훨씬 더 소중히 여깁니다. 아침에 마시는 그 컵은 단순한 컵이 아니라 당신의 하루 중 특별한 순간을 위한 완벽한 컵입니다. 당신은 기능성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솔직한 단순함에서 잘 만들어진 간단한 것들의 완벽함에서요. 깨끗한 나무 테이블은 비싼 장식으로 가득 찬 테이블보다 더 우아합니다. 당신이 실제로 읽는 몇 권의 책으로 구성된 선반은 절대 열리지 않을 수많은 책으로 가득 찬 선반보다 더 개성이 있습니다. 이런 삶은 또한 양보다는 질을 중요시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게 되면 더 오래 지속되고 더 잘 작동하는 것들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수년간 사용할 좋은 냄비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값싼 냄비 5개보다 훨씬 더 나은 투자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살면 불완전함에 대한 흥미로운 변화가 생깁니다. 당신은 잡지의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을 멈추고 진정하고 생동감 있으며 솔직한 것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나무 테이블의 자국은 가족과의 저녁 식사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당신이 정말 좋아하는 옷의 마모는 그것이 당신의 삶의 일부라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집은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더 진정한 반영이 되며 당신이 되어야 하는 모습이나 타인이 당신에게 기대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곳에 남아있는 각 물건은 그곳에 존재해야 하는 명확한 이유가 있으며 당신의 삶에서 실제로 필요하고 당신과 공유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신의 잠의 질이 향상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방이 진정한 휴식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식사 질이 향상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주방이 잘 요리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관계의 질이 향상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거실이 사람을 맞이하고 진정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창의성 역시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끊임없이 시각적으로 과부하 상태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생각하고 창조하고 상상할 수 있는 더 자유로운 상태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는데 모든 정신 에너지를 소비하는 것을 멈추었을 때 잊혀졌던 취미를 발견하거나 새로운 관심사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할 때 그들은 즉각적으로 차이를 느낍니다. 그것이 단지 정돈된 것 때문만이 아니라 공간이 편안함을 숨쉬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더 편안하고 더 이완되며 더 존재감을 느낍니다. 당신의 집은 사람들이 단지 짧은 방문을 위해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있고 싶어하는 곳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변화가 하룻밤 사이에 일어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각각의 작은 단계가 즉각적인 안도감을 가져옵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정리하는 각 서랍, 불필요한 물건에서 해방된 각 표면, 감사한 마음으로 제거하는 각 아이템은 그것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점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변화는 당신이 집이 당신을 위해 그리고 당신에게 유익하게 작용할 수 있고 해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순간 시작됩니다. 당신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대신 당신을 북돋아줄 공간에서 살아갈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위해 항상 준비된 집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그 삶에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입니다. 결국 가장 큰 부는 당신이 가진 것의 양으로 누구에게도 인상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진정한 존재와 깊은 조화를 이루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과 같은 리듬으로 숨쉬고 당신을 부담스럽지 않게 안아주며 당신을 산만하게 하지 않고 영감을 주며 단순하고 의식적인 돌봄 외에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공간입니다. 이 복된 비디오를 공유하여 당신과 저와 같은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도울 수 있도록 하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리의 신앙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채널을 조금 더 지원하고 싶다면 채널의 회원이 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여기 여러분이 계속해서 탐색할 수 있도록 두 개의 비디오를 추가합니다. 감사하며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곧 만나요.